남한의 보수들 무슨 비핵화 혹은 핵동결 이딴 소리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음.
시대착오적인 얘기예요. 미국도 그렇게 안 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거듭된 제안에도 불발로 끝난 북미 회담.
수백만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몸값이 더 높아졌다는 게 대체적인 평가입니다.
뭐 이번에 트럼프가 충격적인 말을 했죠.
네.
뭐 일종의 핵보유국 아니냐. 핵무기 많이 갖고 있다.
네.
<laughs> 이게 간접적으로 돌려서 핵보유국 인정하겠다는 얘기를 한 거란 말이에요.
예. 핵보유국이 되면은 핵을 어떻게 없앱니까? 예.
트럼프가 핵을 많이 갖고 있다는 얘기를 왜 했겠습니까?
예.
이거 포기시킬 수가 없다는 얘기 하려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음.
이번에 안 나가고 몸값을 올렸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요.
2018년에 북한하고 지금 7년 전하고 북한의 몸값은 천냥지차입니다. 소위 말하는 모두가 비핵화를 얘기하지만 비핵화가 불가능하다는 걸 모든 사람 다 알고 있어요.
다 알게 됐죠.
북한은 이미 핵무장 국가예요.
음.
그 다음에 엄청나게 다종화되고 다양화됐습니다.
네.
단거리부터 중거리, 장거리까지 거의 완벽하게 갖췄습니다.
음.
지금은 북러 관계가 단단해서 예, 동맹이죠.
거의 뭐 그 한국 전쟁 이후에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가장 좋은 거고요.
예.
그러니까 교환 조건이 바뀐 겁니다.
음.
북한이 비핵화와 미국의 제재 해제라는 교환 구조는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 거죠.
음.
미국이 줄 수 있는 걸 내놓는 걸 보고 만족하면 나오겠다는 겁니다.
음.
그러나 북미 회담은 계속 추진될 거라는 게 외교가의 시각입니다. 민주당 외통위 간사인 김영배 의원은 내년 중간 선거를 앞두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욕심을 낼 것이라고 했습니다.
트럼프 입장에서는 왜 그렇게 북한, 특별히 김정은과의 관계 개선을 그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겁니까?
트럼프가 관심 땡땡 두 자로 주는 관땡이라고 하잖아요.
예. 예. 예.
그건 확실히 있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거는 뭐 이미 증명된 거잖아요.
트럼프가. 예. 예.
가장 어려운 난제 중에 하나는 북한이 트럼프는 자기만 해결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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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란하고 북한의 핵 수준은 천지 차이잖아요.
천지 차이죠. 예, 천지 차이죠.
사실 저기 우려 수준이고 여기는 현실이니까.
저기는 아직 개발 단계고 여기는 완성 단계니까요.
음. 그게 유일한 나라 아닙니까?
그렇죠.
야, 그러니까 그걸 해결한다면 그 꿈에 그리던 노벨상도 멀지 않다고 <laughs> 생각할 수 있겠네요.
이런 거 보면서 좀 부러운 건 뭐냐면은 소련이 아니라 러시아, 중국도 북한한테 잘 보이려고 친해지려고 애를 쓰고 있는 마당이고 미국마저도 저러고 있는데 우리는 왜 그렇게 못하나?
네, 그렇죠. 네, 음, 그렇죠.
K 문명이라 불리는 뭐 한류도 있고요, 음식도 있고요.
음,
20세기 들어서 두 번의 무혈 민주혁명을 또 일으킨 나라.
음, 네,
이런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강대국들한테 계속 좀 휘둘리고 있는가.
음,
이게 윤석열 때문이죠. 가장 큰 거는 아주 그냥 호구로 보였으니까.
음.